뭐 애플이 가끔 가다가 뭐 안 좋은 소문이 있기도 하고 삼성도 뭐 그냥 폭발 사고 가끔씩 있긴 하지만은 다시 올라가.
<laughs> 예.
예, 지금 떡볶 나간 거 막 개웃기네.
<laughs> 왔다.
팀 어떻게? 팀 어떻게?
이거 봉지나 마제를 보내야 되지 않아?
얘들아.
응?
우리는 10번 지고 한 번 이기면 돼.
일단 이 상태로 한 판 하자.
어차피 이거 무작위거든요?
아, 진짜?
어.
아, 밴으로 다시 만들까?
무작위도 괜찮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무작위 그러면. 아, 근데 이거 그거 없잖아, 주사위, 씨발.
아, 싫다면 안 할게. 다시
아니야, 해보자.
주사위 없잖아, 씨발.
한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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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헤헤헤.
서로 바꿀 순 있어.
우효 우효.
어, 누나 잘 떴네, 그래도.
우효 우효.
오케이.
와, 저쪽도 잘 떴다.
야, 잠깐만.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바꾸기 안 되는데?
바꾸기 안 되네.
안 되네?
되는데?
제가
되는데 돼.
어, 없어서 그래, 없어서.
아, 나 뭐야, 나 이게 다 없어?
아니야.
나 있어.
아, 서로 갖고 있어야지.
있어.
서로.
어, 서로 있어야 돼.
야, 그러면 이 5명이 아무도 이블린이 없다는 거야?
서로 있어야 돼. 어, 나도.
브라움이 없어?
야, 저쪽 이블린 한 명 있나 보다.
이게 보이잖아.
야, 아무도 요네가 없어.
안녕하세요.
응, 안녕.
돼지야, 노래 잘 부르더라.
아, 진짜.
임재범 hi.
GTA 언제?
감사합니다.
아, 개쪽팔리네.
아씨!
아, 뭐야.
뭐야, 왜 나왔어?
왜 이래, 이거?
뭐야?
어, 뭐야.
왜요?
순간 lag 걸렸어.
아직 안 꺼졌어.
아, 뭐야. 순서가 바뀌었어, 갑자기.
뭐야?
어, 순서 바꿀 수 있어.
아니, 경기 튕긴 걸로 떠가지고.
뭐야, 라즈리가 왜 갑자기 저게 됐어?
나 튕겼다고?
어, 너 로비를 떠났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수업했어.
눈덩이야, 그리고.
아니, 나 방금 갑자기 그 롤 있잖아, 창이.
쫄아서 도망쳤네.
이미지가 아무것도 안 뜨더니.
와, 경식이 벌써부터 렉 걸린다는 걸로 또 밑밥 까는
요즘 왜 저러냐?
아, 진짜 이거 안 바뀌었어. 소환사 스펠 안 바뀌었어. 뭐 이길 수 있겠다.
밑밥 깔지 마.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어, 저렇게 해도 이겨.
얘들아, 저런 말 듣고 지고 싶어?
절대 안 지.
나는 고무고무 얄미 능력자라서 고무 시킨다, 애들.
아, 무섭다. 너무 무섭다. 어, 심지어 염동수 쓰레쉬잖아.
어디 그렇게 잡혀놓고 정신 못 차렸어?
아, 나 정화 들었어야 되는데 정화 없네. 상관없겠다. 어차피 안 잡힐 테니까.
야, 경식이한테 표식 걸어온다 이 개자식아.
아, 이게 동서가 그 반응하지 마. 그냥 어차피 저 새끼 다 잡히게 돼 있거든.
안 잡힐 건데.
반응하면 지는 거야.
안 잡힐 건데.
아니야. 야, 경시 빼고 나머지 잡으면 돼.
아, 오케이. 근데 아,
안 잡혀, 안 잡혀로 놔둬.
누누와 월남쌈 잡아 그러면.
어?
월남쌈 잡으라고 저거.
뭔들이.
이 악물고 막 재미없다 그러네.
당해주지 마. 저러니까 자꾸 재미없는 개그 치잖아.
아, 나 마이크 끌 거야. 꺼져.
또 말이 싸우면 말파이트 이런 거나 해라.
어제 그거 했잖아, 경식이. 당근 했더니 캐럿 이지랄 해가지고 씨발 욕해 처먹고. 경식아 어디 갔어?
마이크 껐잖아.
우선 숙련도에서 우리 졌거든?
그게 로딩이 오래 걸리냐?
괜찮아, 나 이거 부캐야.
쟤 튕겨서 그런가? 저기 뭐 숙련도도 없는 애들이 뭘 덤비지?
어허.
나 이거 부캐라고.
부캐잖아.
아, 삭제될 거야.
나 본캐 그 빵상신이라고 검색하면 나오거든? 근데 이 아이디도 빵상신의 잔재가 좀 남아있지.
왜?
그 새끼 존나 해가지고.
응.
한때 롤 안 한때.
아, 근데 우리 팀은 그 홍일점 팀이야?
저기는 인간 한 명 팀이네.
왜 요네도 있잖아.
연애 남자잖아.
우리의 princess 요네.
아니,
누구
누누는 인간으로 취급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저기 6명인데 생각해보니까.
아, 반칙이네.
누누 멀럼프?
네.
아, 우리도 세주아니 같은 거 했어야 됐나?
야, 윌럼프라서 월남쌈이라는 건가? 뭘까?
아, 아직도 그거 고민하고 있는 거야?
맞아.
월남쌈 뭘까?
설마.
아니, 근데 이거 옛날에 그거 있었지 않았어? 그거 이름 옆에 자기 몇 퍼센트 됐는지 다 확인되고.
어, 옛날에. 옛날.
근데 그거 막 욕먹어서 그런가?
어.
그거 막 들어오면은 아 씨발 누가 막 조선컴이랑 존나 놀려잖아 그것 때문에.
아, 그런 것도 있어.
아, 마이크 키라고.
저 이렇게 마이크가 멀지?
나야?
어.
나 마이크 어디?
와, 설마 누워서 하는 거야?
뒤졌다.
아, 누워.
말하는 것 같아.
왜
뒤졌다 하이머딩거.
아, 나 마이크가 떨어져 있었어.
나? 나 왜?
굳이 그 얘기를 다시 꺼내가지고 한 번 더 죽여야 되나?
미안.
아, 뭐가지?
안 돼.
나이스.
나 먼탱 갈지 못 정했어, 미안.
아, 렉 걸렸다. 깜짝 놀랐네.
건우야.
야, 저 바퀴벌레 어떻게 해봐.
상남자 팀에 들어온 이상 상남자처럼 행동해.
오케이.
빠꾸 없다 우리 팀.
굴려, 굴려.
빼야돼, 빼야돼, 나올게.
이거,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뭐야, 뭐야, 뭐야.
어허?
음.
아이씨.
예. 생존에서 어쩔 수 없었어.
에반데?
조심, 조심.
아, 에반데? 망했다.
야, 나 이거 잘하면 트롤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해?
아니.
<laughs>
갑니다.
카이사 스킨 이쁘다.
고마워, 건호야.
아, 아니.
아, 이거 안 먹어지네, 얘 눈 굴릴 때. 아씨. 될 줄 알았는데.
와, 아프다.
웨피스 뭐야?
아이.
안 돼, 안 돼.
뛰었는데?
다 잡을 수 있어.
아, 아파.
그냥 우리 팀 잘하고 있어.
그냥 우리 원거리 챔피언 하나밖에 없냐?
믿어. 화면을 믿어야 돼, 우리.
포식자, 아. 피들이 포식자구나.
방에 눈을
아, 마재구나. 아, 마재.
근데 카이산 전설 스킨 나올 때쯤 됐는데 안 주네.
근데 계속 아줌마로 뽑으면은
이거 팩 드세요.
아, 아파.
마재님 디코 안 들어있어.
아, 그래?
그래서 마재님은 너 노래 못 들었어.
<laughs>
다행이다.
여기 조심하세요.
아, 진짜 그 스피커폰 왜 해놨어? 아, 원래 안 했거든. 근데 너가 계속 노래만 부르길래 스피커폰으로 바꿨지.
노래 한 번, 생각하면 노래 한 번 더 불러줘.
처음엔 스피커폰 아니었어. 아, 안 돼, 아.
불러하지 마. 왜 너보다 노래 못 부르는 애 천재야.
아니, 왜 안 오냐고. 아, 나 대기 타고.
너무 감미롭던데 한 번만 더 불러주면 안 돼?
다음에.
오케이.
이거 바에게 앞에서 이거 하면은 춤춘다던데. 나이스.
어, 뭐야, 저거 안 보여?
미쳤다.
승현아, 좋았다. 완벽한 콤비네이션.
우리 CC 왜 이렇게 없냐?
야, 저거 버그야 아니면은 원래 안 보이는 거야?
또 눈덩이 안 보여요?
버그.
어.
눈덩이 몸에 버그.
버그. 나는 보여, 눈덩이.
아, 질 것 같으니까 버그 쓰네.
이게 뭐야?
아, 눈떨 또 안 보여.
뭐야?
뭐야, 이게.
뭐야, 템 사러 가려고.
아, 어이없네.
딱 깔끔하게 한 사람한테만 죽었지.
공골로
말팔에 6개 다 맞아버리기.
간다.
아, 저거 안 보이는데? 이거 안 보여.
근데 저거 이펙트 살짝 보이지 않나?
어.
저거 부시 들어가면 안 보여요?
뭐지? 왜 안 보이지?
커비. 와, 잠깐만.
아.
안 돼.
아, 안 죽어.
아, 이게 CC가 없으니까. 아니야.
아우.
어, 뭐야. 자꾸 이상한 게 떠.
굉장히 일방적인데?
아니.
아직 희망 있어.
롤 요새
일방적이긴 하다.
와, 뽀삐.
들어가.
어, 지금 보인다. 보일 때가 있고 안 보일 때가 있어, 왜?
어, 저게 안 죽네.
아우.
와, 이게.
아!
아,
아, 죽었어.
나 먹을 사람.
대시가 없다.
어디 중국말인데, 그게. 그러니까, 근데 개뿔도 모르잖아, 근데. 개뿔도 모르잖아. 전국만 중국이지.
와, 잠깐만.
와.
죽을 걸.
나 먹는 거 있어. 단판은 밴 픽으로 만들까요?
그래.
3밴, 5밴.
5밴이 낫지. 그러니까 5밴인데 인당 하나씩 맞아.
5밴.
나 이 판 어쨌든 클라이언트 한번 껐다 킬게. 아까.
경식이가 저격 나가니까.
아니, 나 죽으러 왔는데. 타이밍?
뭐야.
아. 일로와.
평타를 못 때리네.
펜탄 안 돼, 그렇지.
계속 이상 검은색 뭐가 떠, 계속. 거슬리게. 롤이 요새 클라이언트가 이상하네.
아, 아파.
와, 어떻게 왜 저래?
뭐야, 뭐야.
아, 먹을래 했는데? 하기라도 와.
와, 탐켄치 공 썼다.
아이, 잘못 걸었어. 아.
아, 왜 못 죽어?
어, 잡았다.
뭐야, 맞아. 어떻게 살았냐?
제가 먹었어.
너 뭐야?
어, 뭐야?
<laughs>
뭐해?
아, 아니, 숨어서 가다가 눈덩이에 맞았어.
뭐야, 야, 너 어떻게 어떻게.
어, 봉지 줄걸.
깜짝 놀랐네.
탐켄치 먹는 거 이제 공으로 바뀌었어?
아니, 아직 그거 바뀌려면 좀 남은 것 같던데?
뭐지?
멋있다.
<laughs>
혓바닥 뺐어.
혓바닥 다시 돌았어.
와, 계속 밀리네.
나!
어, 잠깐만.
어? 와.
위험했다.
됐네.
망했땅.
이번엔 노공.
더비.
어, 뭐야, 이거 안 먹어.
그게 아예 데미지가 없는 게 아니라 데미지가
대시가 없네.
와.
와.
저걸 살려주네.
뭐야, 안 맞았는데?
그, 감염될.
에헤.
안 돼!
서렌 진짜. 네.
우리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아, 나 잠깐 껐다 켜볼게.
아, 밸런스 맞추자, 그냥.
뭐라고?
밸런스 맞추자고, 그냥.
뭐 하는지 안 들려?
롤 클라이언트가 좀 이상한데? 정신 렉 걸린 것도 그렇고.
나 껐다 켤게.
그건 랜덤이야. 그냥 버그 투성이라 그래. 어쩔 수 없어.
아니, 나 아까 계속 게임하는데 막 검은색 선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버그도 실력이야.
어제부터 좀 이상하긴 했는데.
GTA 깔아서 그래.
<laughs>
왜?
왜 GTA 재밌는데. 오늘 들어가니까 되게 속도 빠르더라.
아니야. 아니, 롤상.
이거 관전 왜 없어?
지금은 끝. 이거 관전. 나 친구 공개로 했는데 그 관전 안 되나 보다.
잠깐만. 나 챔피언만 사고.
보고품 바로 앞에 떨어졌다, 형. 바로 앞에. 근데 차도 겁나 많이 약해. 가지마. 오잖아,
<gasps> 와, 개비싸네, 얘.
팀은 어떻게 해요?
우리 팀 모여 빨리.
그럼 팀 아까 그대로?
아, 여기서 살 수 있구나, 참.
팀 아까 그대로?
한 명, 아까 누구야? 마제님 오른쪽.
어, 그래?
공지 이쪽으로 와봐. 순식형 가시고. 마제님 오시고, 오시면 슈퍼맨 가고.
준다, 형.
나 초대해줘.
잠깐만. 내가 관전을 안 만들어서. 근데 1밴 하자는 게 어떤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명당 하나씩만.
1픽이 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명당 하나씩.
아니 그게 아니고 경식이만 세 개만 당하면 좀 그렇잖아.
그 사람 아, 난 상관없는데 승현이 세 3판 아, 우리 팀이구나.
합니다.
잠깐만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